여러분, 철부지와 철든 자녀의 차이점 아시죠? 나이가 많이 들었다고 철드는 게 아니에요. 철부지와 철든 자녀의 차이는 뭐냐면, 철부지는 여전히 나이가 들어도 자기 생각밖에 안 해요. 근데 철든 자녀는 부모의 마음을 헤아려요. 부모의 마음을 헤아릴 줄 아는 거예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 모두는 영적으로 철부지 말고 영적으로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을 헤아릴 줄 아는 철든 자녀 되어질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이 14장 말씀을 읽었는데 앞선 13장 마지막 절에 이렇게 전해요. 제자들은 기쁨과 성령이 충만하니라. 제자들이 기쁨이 충만했대요. 앞에 도대체 어떤 일이 있었기에 기쁨이 충만했을까요? 내가 바라고 원하는 어떤 일들이 막 이루어졌나요? 성공했나요? 돈 많이 벌었나요? 그래서 기쁨이 충만한 게 아니라 앞선 일에 어떤 일이 있었냐면 그들이 비시디아 안디옥에서 복음을 전했어요. 많은 사람들이 받아들였지만 받아들이지 않은 사람도 많았어요. 그리고 유대인들이 선동해요. 그리고 복음을 전하는 그들을 박해해요. 그리고 그들을 쫓아내요. 그래서 도착한 곳이 오늘 14장 읽었던 1절 이고니온이에요. 거기서 박해받고 엄청 힘든 일 당하고 쫓겨났단 말이에요. 근데 쫓겨나면서 그들은 기쁨이 충만했대요. 이해되세요? 여러분, 많은 사람들이 행복해지기를 원해요. 여러분, 행복을 꿈꾸잖아요. 전 여러분 모두가 진짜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근데 여러분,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우리가 진정한 행복을 누리려면 하나님이 지으신 그 목적대로 하나님의 부르심에 맞게 그 삶을 살아갈 때 진짜 행복이 주어지는 거예요. 다시 말씀드리면 사명 감당할 때 참된 행복이 주어져요. 그렇게 쫓겨남을 당하면서도 사명 감당하는 제자들은 너무 기쁜 거예요. 그러게 여러분, 혹시 이 사명을 놓치고 있다면 오늘 다시 이 사명을 붙드세요. 오늘 우리가 회복해야 할 사명이 있단 말이에요.
어떤 분이 그러세요. 주말마다 나가서 복음을 전하시는 분이세요. 참 몸도 힘들고 어려우신 분이세요. 왜 그렇게 복음을 전하세요 했더니, 목사님, 전도라는 건 다른 누군가의 영혼을 살리는 것도 있지만 내가 살기 위해서 복음을 전하고 전도한다라고. 전도가 이런 거예요. 전도하면 행복해져요. 복음을 전하는 건 다른 누군가를 살리기 위함도 있지만 여러분들이 살려면 복음을 전해야 하는 거예요. 이 안에 진정한 행복이 담겨져 있어요. 두 번째, 복음을 전하면서 정말 중요한 건 주를 힘입어 전해야 해요. 3절의 말씀인데 앞선 1절 2절 먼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우리 1절 2절 같이 읽겠습니다. 이에 이고니온에서 두 사도가 함께 유대인의 회당에 들어가 말하니 유대와 헬라의 허다한 무리가 믿더라. 그러나 순종하지 않은 유대인들이 이방인들의 마음을 선동하여 형제들에게 악감을 품게 하거늘. 이런 두 사도가 복음을 전했을 때 모두가 다 믿고 받아들인 게 아니에요. 아무리 바울이 잘 전했어도, 아무리 능력 있는 바나바가 잘 전했어도요, 모두가 다 받아들이지 않았어요. 오히려 반대가 더 많았어요. 어떤 사람들은 악한 감정을 품고 그들을 대해요. 거절하고 비난하고, 이어지는 5절 말씀을 보면 두 사도를 모욕하고 그리고 돌로 치려고 달려들어요. 복음을 전했다고. 여러분 상상이 되세요? 여러분 이런 상황이라면 누가 복음을 전하겠어요? 전도하러 가면 다 내 생각대로 되지 않아요. 제가 일전에도 말씀드렸죠. 제가 청년 때 전도를, 저는 이게 아직도 트라우마가 있나 봐요. 정말 기쁜 마음으로 감사한 마음으로 막 전도를 하는데 막 사람들이 욕을 하고 어떤 누군가가 이걸 막 뺏어서 제 앞에서 쓰레기통에 던져버리는 거예요. 이게 그때 되게 충격이었어요. 저는 제 외모가 통할 줄 알았어요. 나가서 전도지 들면 다 받아줄 줄 알았어요. 그리고 제가 예수님 이야기하면 다 믿어줄 줄 알았어요. 저는 교회에서 그렇게 생활했으니까 밖에 나가면 다 저를 예뻐해주고 다 기뻐 받아줄 줄 알았는데 욕을 하고 전도지를 뺏어서 막 찢어 던져버리니까 그 사람 뭔가 화가 난 일이 있었는지 모르겠지만 너무 힘들었어요. 그 충격이 그때는 되게 컸어요. 그래서 그 다음 한동안은 전도하러 나가는 게 너무 힘들었었어요. 여러분 기도해 주세요. 우리 아이들이 이제 버스킹도 하고요, 브라운스베이에서 복음도 전할 거예요. 한번 상상을 해보세요. 예수님을 전하다가 이런 어려움을 겪으면 여러분들은 어떻게 하실 거예요? 다 받아줘도 할 판인데, 할까 말까인데 모욕하고 돌로 쳐들어 죽이려고 하는 상황이에요. 훗날 바울은요, 고린도후서 11장에 복음을 전하다가 자신이 겪은 이야기를 해요. 잘못해서 옥에 갇힌 게 아니에요. 복음을 전하다가 감옥에 갇혔어요. 복음을 전하다가 심한 채찍질을 수없이 맞았어요. 복음을 전하다가 돌로 쳐 죽일 뻔한 그런 일들이 여러 번 있었단 말이죠. 근데 놀라운 게 뭔지 아세요? 이런 상황에서도 복음 전하는 걸 포기하지 않았다는 거예요. 계속해서 오늘 7절 말씀 보면 continue, 계속해서 전했다라는 거예요. 이 6절 7절 한번 다시 한번 오늘 마지막 절인데 같이 읽어볼까요? 그들이 알고 도망하여 루가의 두 성 루스드라와 더베와 그 근방으로 가서 거기서 복음을 전하니라. 지금 어떤 상황이에요? 돌에 맞아 지금 죽게 된 생명의 위협의 상황에서 지금 간신히 도망쳤잖아요. 그렇게 해서 도착한 곳이에요. 여러분 같으면 뭘 하시겠어요? 바울은 거기서 복음을 전한대요. 그렇게 해서 간 루스드라, 어제 오늘 큐팀 본문의 말씀이었는데 거기서 나면서 걷지 못했던, 걸어본 적이 없는 그 사람에게 복음이 전해져요. 한 번도 복음을 들은 적이 없었던 인생 절망 가운데 살았던 그에게 복음의 말씀이 전해지고 그 복음을 듣고 믿음이 생기고, 그래서 한 번도 걸었던 적이 없는 그가 걷게 되어지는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를 경험하게 되어져요. 그럼 만약 복음을 전하다가 다 방해가 없고 다 술술 잘 풀렸다면 도망칠 일도 없었고, 그렇게 따지면 루스드라에 갈 일도 없었을 텐데, 이 이고니온이라는 곳에서 엄청 핍박을 당하고 쫓겨남을 당해서 도착한 그곳에서 복음을 전했더니 하나님께서 이루시는 역사, 이런 하나님이 이루어가신 그 섭리가 참 놀라워요.
이게 무슨 말이냐면 여러분, 때로는 우리의 고난, 어려움, 아픔, 상처, 그걸 통해서 우리가 복음에 집중하면 우리의 삶의 구원에 이루어가신 하나님의 역사, 그 복음의 지경이 넓어진다라는 거예요. 확장된다라는 거예요. 이런 예루살렘 교회가 박해를 받자 그들이 흩어지잖아요. 그 흩어진 곳에서 초대교회 성도들이 뭘 했어요? 복음을 전했죠. 하나님의 나라가 확장되어져요. 뭔가 막고 못하게 하고 그러면 가둬지고 안 될 것 같은데 하나님의 나라는 오히려 고난과 어려움과 더 힘에 겨운 그 삶의 부분 속에서 더 크게 확장되어지는 걸 성경을 통해서 우리는 보게 되어져요. 복음을 막지 못해요. 오히려 이런 박해가 고난을 더 퍼뜨려요. 이런 지금도 세계 역사, 세계 영적인 흐름 속에서 가장 큰 부흥을 이루고 있는 지역이 어딘지 아세요? 뉴질랜드? 아니요. 복음의 박해, 핍박이 있는 중동 지역이 지금 폭발적인 부흥이 일어나고 있어요. 이게 참 놀라운 거죠. 이런 복음 전할 때 어려움이 따를 수 있어요. 근데 그것 때문에 포기하지 마세요. 오히려 그 속에서 복음이 사람을 살려요. 복음은 씨앗과도 같아요. 그래서 지금 보이지 않아도 때가 되면 반드시 열매를 맺게 하시고, 우리가 눈물로 전한 그 복음의 씨앗은 반드시 하나님께서 생명의 열매로 맺게 하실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루스드라에 가서 복음을 전했고요. 거기서 앉은뱅이를 일으켰고 사람들이 와, 신이다라고 추앙해요. 근데 지금까지 거쳐갔던 그 지역의 유대인들이 거기까지 쫓아와요. 그래서 사람들의 마음을 막 충동시켜요. 그래서 거기서 바울을 돌로 쳐요. 이제는 진짜 맞아요. 그래서 사람들이 얘 죽었다 생각하고 바울을 끄집어서 성 바깥으로 쳐내요. 그래서 제자들이 와서 보니까 바울이 아직 죽지는 않았어요. 거기서 바울이 일어났어요. 그래서 간 곳이 더베예요. 그리고 그 이튿날 더베에서 또 복음을 전해요. 도대체 바울이 받아들인 복음과 우리가 지금 듣고 있는 복음과 다른가요? 이 복음의 내용이 달라요? 저들이 받아들인 복음과 우리가 받아들인 복음이 뭐가 차이가 있나요?
그 상황 속에서도 바울은요, 계속해서 복음을 전해요. 거기서 말이죠. 도대체 그 힘이 어디서 났을까? 바울은 사람 아닌가요? 바울도 우리와 성정이 같은 사람이라고 똑같이 얘기해요. 화가 나면 화가 나고 싸우기도 하고 막 그래요. 그런데도 포기하지 않고 거기서 복음을 계속 전할 수 있었던 것, 그 핵심은 3절 말씀이에요. 우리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두 사도가 오래 있어 주를 힘입어 담대히 말하니 주께서 그들의 손으로 표적과 기사를 행하게 하여 주사 자기 은혜의 말씀을 증언하시니. 포기하지 않고 계속할 수 있었던 것, 내 힘이 아니라 내게 힘을 주시는 분이 계셨던 거예요. 그걸 성경에선 주를 힘입었다고. 주님을 힘입어서 복음을 전했기 때문에 벌써 포기했어야 되고 벌써 주저앉아 있어야 되는데 그렇게 하지 않았다라는 거예요. 이런 당시 복음을 전했던 환경이 오늘 우리 현실과 비교할 수 없는 훨씬 더 악조건이었을 거예요. 그럼에도 이렇게 흔들리지 않고 담대히 전할 수 있었던 건 주를 힘입어 했단 말이죠. 주를 힘입어 복음을 전한 거예요. 여러분, 복음은 인간의 전략이 아닙니다. 우리가 만들어낸 이야기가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만들어낸 이야기, 하나님의 이야기고 하나님의 영 성령께서 힘을 주셔야, 담대함을 주셔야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거예요. 복음을 전하는 우리에게 필요한 건 그분을 향한 순종, 신뢰, 그리고 인내예요. 주님을 의지하는 담대함이 필요해요. 제가 여러분에게 아무리 이렇게 강조해도요, 전도요 쉽지 않아요. 안 돼요. 아니, 못해요. 왜 그런지 아세요? 내 힘으로 하려고 하니까 그래요. 여러분, 분명 하나님의 일은 하나님이 하시거든요. 여러분, 전도가 왜 어렵다고 생각하세요? 그걸 내가 한다고 생각하니까, 전도의 주체를 나라고 생각하니까 어려운 거예요.
이런 제자들이 처음부터 땅 끝까지 이르는 증인된 게 아니에요. 주님 말씀하시죠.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그 권능, 그 능력, 그 힘 받아서 예루살렘, 유대, 사마리아 땅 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될 수 있는 것, 오직 성령이 임해야 된다라고. 그러니까 여러분, 성령 충만하지 않고 전도하는 사람 진짜 곤욕이에요. 아니, 할 수 없어요. 그러기에 우리가 힘써야 할 일이 있어요. 그리스도인 중에 가장 불쌍한 그리스도인이 뭐냐면 성령 충만하지 않은 그리스도인. 이런 교회 성도들이 가장 불쌍한 성도들이 뭔지 아세요? 오늘 집사님께서 성령 충만으로 복음을 말씀을 전하게 해달라고 기도하셨잖아요. 성령 충만하지 않은 담임 목사를 둔 교회 성도들이 제일 불쌍해요. 성령 충만한 하나님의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을 전해주는 걸 여러분들이 들어야지. 내가 주인 돼서 내가 바라고 원하는 것들이 캐치되어진다고 그게 좋은 게 아니란 말이에요. 여러분, 그러니까 기도해 주세요. 담임 목사가 성령 충만하게 해달라고. 그러기 위해서 초대교회가 힘썼던 세 가지가 있어요. 성령 충만은 이외에는 없어요. 첫째, 초대교회가 뭘 힘썼죠? 오로지 기도에 힘썼어요. 초대교회가 뭐에 전념했죠? 오직 말씀에 전념했어요. 초대교회가 뭘 힘썼죠? 모이기를 힘썼어요. 성령 충만한 공동체가 되기 위해선 기도에 힘써야 되고 말씀에 힘써야 되고 모이기에 힘써야 되는 거예요. 근데 어떻게 해서든 마지막 때 모이기를 피하려고 하겠죠. 이게 사단의 영적 공격이에요. 기도하지 못하게, 말씀 보지 못하게, 모이지 않게. 어떤 분이 그래요. 새벽에 목사님에게 힘이 주고 싶어서 나오시는 분도 계시고 줌으로 들어오시는 분들도 계세요. 저 그 마음이 너무 감사해요. 이런 목회자는 언제 힘 빠져요? 성도들이 <laughs> 기도의 자리에, 예배의 자리에 함께하지 않을 때 가장 힘 빠지잖아요. 그러니까 목사님 그렇게 강조하니까 줌이라도 틀어놓고 혹시 거기서 자더라도 목사님한테 좀이라도 힘 실어주려고 줌으로 들어오는 거예요. 전 그 마음이 너무 귀해요.
물론 그게 제 힘을 주기 위한 그 차원이 아니죠. 그 안에서 하나님이 주시는 힘을 누리잖아요. 제가 아무리 이렇게 해도, 제가 주일날 아무리 교회 소식으로 이야기해도 여러분 안 들어올 거 알아요. 그래도 말씀드리는 거예요. 여러분 있는 처소에서 기도하는 거 너무 좋아요. 중요해요. 근데 성령 충만한 공동체 이루기 위해서 모이셔야 돼요. 사도행전의 핵심은 이 세 가지예요. 같이 모여서 기도했고, 같이 모여서 말씀 나눴고, 그 무엇보다 모이기를 힘썼어요. 마지막 때 대보세요. 주님의 때가 가까울 때 어떻게 해서든 모이기를 폐하려고. 이게 그냥 코로나 시대가 그냥 온 게 아니란 말이에요. 어떻게 해서든 모임을 막게 하려고 하는 게 이 마지막 시대의 영적 공격이란 말이에요. 그리고 우리는 어떻게 해서든지 모이기를 힘써야 되는 게 오늘 우리에게 주신 사명의 가장 중요한 핵심이란 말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더 많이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더 많이 말씀 보셨으면 좋겠어요. 모이게 더욱 힘쓰셨으면 좋겠어요. 내 생각이 아니라 성령께서 내 안에 충만히 임하셔서 나를 다스리고 통치하시는, 전하지 않고는 견딜 수 없는 전도자의 삶을 여러분 모두가 함께 살아가실 수 있길 소망합니다. 저는 이 부분이 너무 좋아요. 주를 힘입었을 때 주께서 그 전도하는 그 사람들의 손을 통해서 표적과 기사를 행하게 하셨대요. 주체가 주님이세요. 그리고 주님께서 자기 은혜의 말씀을 그 복음을 전할 사람들을 통로 삼아서 증언하게 하셨대요. 그러니까 누가 한 거예요? 주께서 하신 거예요. 전도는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전도하는 자, 복음 전하는 자 홀로 두지 않아요. 그 사람과 함께 하시고 반드시 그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의 나라 역사, 구원을 이루어 주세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는 때로는 복음을 전하는 여러 가지 상황, 환경을 따져 물을 수 있어요. 근데 하나님은 그렇게 우리에게 말씀하지 않으셨어요. 때와 시기는 하나님께 맡기세요. 우리가 할 일은 디모데후서 4장 2절에 너는 말씀을 전파하라. 때를 얻든지 못 얻든지 항상 힘쓰라 말씀하세요. 여러분, 환경보다 상황보다 더 중요한 건 뭐냐면 우리는 사명을 붙들어야 해요. 그럴 때 주님께서 길을 여세요. 복음 전도는 부담이 아니라 하나님이 내게 주신 특권이에요. 그러기에 주를 힘입어 담대히 복음을 전하실 수 있는 여러분 모두가 되어질 수 있게 간절히 축원합니다. 말씀 마무리합니다.
여러분 안에 복음이 있어요? 뭐가 복음이에요? 지금 여러분의 가장 good news가 뭡니까? 여러분, 앞선 사도들이 계속해서 그 어떤 상황에서 가장 먼저 자신들에게 말할 기회가 있을 때 복음을 전해요. 사도들이 전한 복음이 도대체 뭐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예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 예수님의 십자가, 예수님의 부활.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우리가 그 하나님을 떠났잖아요. 우리가 지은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과 separate 됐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복을 마음껏 누리지 못하고 하나님의 자녀로서 이 땅 가운데서 천국을 누리는 게 아니라 정말 지옥 같은 인생을 살고 있잖아요. 거기서 벗어나려고 무진장 애를 써도 안 되잖아요. 우리를 너무 사랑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그대로 둘 수 없죠. 그래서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를 땅에 보내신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충만함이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 하나님께 가까이 나갈 수 있어요. 예수님이 내 죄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셨기 때문에 우리는 죄 용서받고 하나님 앞에 의롭다 하심을 받게 되어지고, 어떻게 우리 같은 이 죄인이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단 말이에요. 예수님께서 우리의 모든 죄를 짊어지고 십자가에 죽으셨기 때문에, 그 죄를 용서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의로운 자녀 하나님 백성으로 설 수 있는 거잖아요. 그 죽음에서 우리 예수님이 3일 만에 부활하셨어요. 죽음이 끝이 아니에요. 우리에겐 영원한 생명이 있어요. 예수님 때문에 우린 영원한 생명, 구원을 얻었단 말이에요. 이게 사도들이 전한 굿뉴스예요. 복음이란 말이에요. 오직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다른 복음이 없다라고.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신 예수님, 나를 위해서 부활하신 예수님, 내가 예수님 때문에 구원받은 영원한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졌음을 선포하는 거예요.
복음은 말이 아니에요. 이걸 내 삶 속에서 누릴 때, 이 복음의 삶을 경험하면 전하지 말라고 해도 전하지 않고는 견딜 수 없는 복음의 열정이 있어요. 근데 문제는 우리는 이 복음으로 충분하지 않아요. 아, 알아요. 아는데 나 돈 필요해요. 아, 아는데 나 건강해야겠어요. 나 아는데 우리 애들 잘 돼야 돼요. 공부 잘해야 되고 성공해야 되고. 여전히 우리는 이 복음 하나만으로 충분하지가 않은 거예요. 그러니까 여전히 이 세상 굴레에 속박에 눌려서 분명 복음은 우리 안에 진리 안에서 자유케 한다고 했는데 전혀 자유롭지가 않은 거예요. 그 무엇보다도 간절히 구하세요. 복음이 내 삶 속에서 경험되어지도록, 내가 정말 주님을 깊이 만나도록. 이거 안 되면 여러분, 이 땅에서 아무리 잘 되고 성공해도요, 만약 죽음 이후 그 세계가 영원한 세계가 분명히 있다면 여러분, 우리가 붙들어야 될 가치가 무엇인지 너무나 분명해야 되지 않겠어요? 제 어머니는 전도하러 가시다가 쓰러지셔서 돌아가셨어요. 너무 이해가 안 됐어요. 하나님, 너무한 거 아니냐고. 그렇게 평생 철야기도 하고 그의 마지막 소원이 복음 전도하며 영혼 구원하는 거였는데, 하나님 좀 그 삶 좀 살펴주지, 좀 살려주시지. 하나님 얼마든지 막으실 수 있었잖아요. 따져 물었어요. 이해가 안 됐어요. 이 죽음을 설명할 길이 없었어요. 근데 어느 날 말씀을 묵상하는 가운데 하나님께서 주시는 마음이 있었어요. 야, 이 땅에서 가장 귀한 삶이 뭔지 아니?
바로 너 어머니처럼 사는 거야. 복음을 전하다가 죽는 것만큼 더 귀한 삶이 어디 있어요? 전도하러 가다가 죽은 게 억울한 게 아니라 전도하러 가시다가 복음 전하다가 돌아가신 것만큼 더 영광스러운 일이 하나님 앞에 또 어디 있어요? 그때 깨달아졌어요. 하, 가장 귀한 삶을 우리 자녀들에게 남겨주셨구나. 제 이름이, 영어 이름이 스티븐이에요. 스테반. 왜 스테반인 줄 아세요? 수요예배 나오신 분들 알죠? 저의 간절한 소원은 복음을 전하다 죽는 거예요. 정말 스테반처럼 살고 싶어요. 가장 귀한 삶을 보여주신 그 자취를 나도 따라가야 되겠다. 때로는 고통스러운 삶의 자리, 바로 거기서 복음을 전하세요. 두 사도처럼 상황 환경에 휘둘리지 말고 사명을 붙잡으세요. 주님이 반드시 함께 하십니다. 거기서 주님이 하시는 구원의 역사를 반드시 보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복음의 통로로 아름다운 가장 귀한 삶을 사시고 그 삶을, 그 가장 귀한 삶을 여러분 자녀들에게 남겨주세요. 복음을 위해 살다간 내 아버지, 내 어머니의 삶, 이걸 아이들이 붙들고 살아낼 수 있도록 복음의 삶을 그렇게 사시는, 그렇게 전하시는 여러분.